네, 이 시간에는 중삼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중삼. 자, 우리가 이차함수라고 하면 어때요? 어떤 꼴이죠? 이차함수. 이차함수란 함수를 나타내는 식은 항상 x와 y가 등장하는데 그 y가 x에 대한 몇 차식? 이 차식인 함수죠. 그래서 우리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걸 여기에 익숙해져야 되죠. 이게 x에 대한 이 차식. 그래서 a는 영이 아니다. 자, 이차 함수. y가 x에 대한 이 차식인 함수. 이거죠. 근데 이것의 그래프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프. 그래프. 근데 그래프라고 하는 게 뭔지 알아야 돼요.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x값하고 y값. x가 만약 일일 때 계산하면 y값이 얼마가 나오겠죠. 그 y를 함수값이라고 한다겠죠. 그랬을 때 어때요? 이 어때요? 관계식을 만족하는 어때요? 모든 x, y 값의 순서쌍. 순서쌍이라는 거는 순서를 생각해서 이렇게 쌍으로 수를 나타낸 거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x값을 앞에 써야 돼요. 그다음 y값을 뒤에서, 뒤에 써가지고 이런 모든 순서쌍, 이 순서쌍을 점으로 나타낸 것, 점으로 찍어준 것, 점으로 나타낸 것. 음, 그거를 그 이차함수의 그래프라 그래요. 모든 그래프는 다 그런 뜻이에요. 그걸 점으로 나타내는 게 그래프인데, 그러면 이차함수 그래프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그 제곱이 중요하죠. 제곱 이차함수니까. 그래서 여기 b하고 c는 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y는 ax 제곱, 이것도 이차함수잖아요. 어, 이 형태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a는 영이 아니라니까. 자, 이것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는 거예요. 이것의 그래프를. 사실 이것만 이해하면 다 끝납니다. 이것만 다 이해하면 이차함수에 대한 거는 다 이해가 끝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 a 값은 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a 값을 한 여섯 가지 정도로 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거기 선생님이 준 그래프판에다가 직접 그려보셔야 돼요. 그런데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제일 먼저 그려볼 것은 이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그릴 게 y는 x제곱. y는 x제곱은 a가 얼마인 거예요? a가 일인 거죠. 일. 일일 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 그래프 그리는 원리는 이렇게 대응표를 그려서 보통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x값을 주고, x는 사실은 이제 모든 수를 줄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좀 계산하기 편한 정수들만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이때 y값은 어때요? x제곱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x를 제곱한다. 그러면 이제 다 넣으면 좋을 텐데 우리가 다 넣, 넣어보기가 힘드니까 어때요? 한 칸 더 만들어 볼까요? 어.
여기를 영이라고 하고 일, 이, 삼 이렇게 둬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걸 제곱하는 거예요. y값은 x를 제곱해. 영을 제곱하면 영, 일, 일은 일, 이, 이, 사, 삼, 삼은 구. 근데 어때요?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도 얼마가 돼요? 플러스 일이 되죠. 마이너스 일 제곱해도 플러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삼을 두 번 곱해도 플러스 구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프로. 어. 선생님 칠판에도 이렇게 모눈이 있어요. 모눈이. 되게 좀 작아가지고 선생님 다 그리기가 어렵겠네요. 사실은. 여기 영이고요. 여기가 일. 일일 때 y값도 일이죠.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거죠. 물론 아까 영일 때 영이니까 영 콤마 영 지나네요. 영 콤마 영. 이렇게 지나고 일일 때 일이고 이일 때는 제곱하면 사니까 일, 이, 삼, 사. 여기 사. 이 점을 지나네요. 그 다음에 삼일 때는 구인데 쑥 올라가네요. 삼일 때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까지 올라가네요. 여기까지. 네. 글씨가 써져 있어가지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도 여기서 어때요? 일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좌우가 이렇게 대칭이 되게 돼 있네요. 그쵸? 이렇게. 여기에 마이너스 일 때도 사, 이렇게 이일 때도 사. 또 마이너스 삼일 때도 어때요? 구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까지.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대칭이 되네요. 일단은 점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일곱 개만 찍어봤어요. 일곱 개만. 그런데 우리가 x값이 이런 정수만 있는 건 아니죠. 예를 들면 x값이 영에서 일 사이에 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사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점이. 점이 이 사이에 찍혀요. 이렇게. 이렇게 찍혀가지고 어때요? 이렇게 매끄러운 곡선으로 연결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수를 집어넣으면 그것들이 어때요? 이렇게 매끄러운 곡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라가죠. 쭉. 모든 수를 넣으면 한없이 계속되니까 이렇게 한없이. 응. 지금 선생님 좀 그래프 그릴 때 좀 무리를 일으켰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약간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요. 이런 형태. 이것은 지금 보면은 이 y축을 중심으로 어때요? 이렇게 대칭이에요. 여기 떨어진 거래요. 여기 일, 일 똑같고, 그죠? 여기도 이렇게 두 칸. 그러니까 영에서 일, 일, 사, 사, 구, 구 이런 식으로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죠. 대칭. 대칭이 되는 이런 곡선이 나오는데 이런 곡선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포물선이라고 그래요. 포물선. 포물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때요? 이렇게 물건을 탁 던질 때 대포를 팍 쏘면 어때요? 대포가 알이 이렇게 딱 날아가가지고 이렇게 어떤 일정한 지점까지 올라가면 그거하고 똑같은 대칭이 되게 내려오죠. 이렇게. 이 점에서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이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건 위로 볼록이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는데, 어, 곡선을, 이런 곡선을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이런 모양을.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한번 싹 그려보셔야 돼요. 그럼 여기 하나 그려, 선생님이 그려봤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할 것은 나머지 것들도 한번 그 같은 종이에다가 그려보시면서 그 특징들을 알아보시는 거예요. 먼저 일단은 우리가 y는 x제곱을 그렸잖아요. 근데 이것은 보면 여기가 어때요? 이 y축하고 포물선하고 만나는 점이죠. 만나는 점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 오른쪽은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니까 증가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내려온다는 기준은 뭐냐면 x값이 오른쪽으로 진행할 때, 즉 x값이 증가할 때 얘는 올라가니까 증가한다 하고, 얘는 x값이 오른쪽으로 증가하는데 y값은 이렇게 내려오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감소, 여기는 증가. 그래서 여기 한, 여기에서 상태가 바뀌는 거예요. 상태가 바뀌어요. 예를 들면 일차 함수 같은 경우는 계속 증가하거나 아니면 계속 감소하거나 이런 상태인데, 이차 함수는 여기서 상태가 바뀌는 거죠. 이렇게 이것은 감소, 이것은 증가라고 합니다. 증가. 알겠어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 y는 x제곱이 y축을 중심으로 어때요? 이거를 반 잘라가지고 딱 접으면 어때요? 포개지겠죠. 그래서 이 y는 x제곱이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리고 y축이 대칭축이 되는 거죠. 이 대칭축을 한 글자로 축이라 그래요. 축. 축이라고 말합니다. 축이 y축이 됩니다. 그죠? 음. 그리고 이렇게 된 곡선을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 그래서 그리고 이 대칭 축하고 이 포물선이 만나는 이 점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꼭지점. 원점이 꼭지점이죠. 영, 영. 그래서 이것의 이런 특징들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i는 에이엑스 제곱에서 자, 여기다가 삼 번 적어보세요. 삼 번. 삼 번 y는 x제곱 그 성질. 일 번 첫째는 뭐예요? 음. 어때요? 이게 원점을 꼭지점으로 한다. 응. 원점이 꼭지점이다. 그 다음에 이 번 y축이 어때요? 대칭축이죠. 대칭축에. 대칭축을 갖다가 그냥 축이라고 말해요. y축이 축이다. 대칭축. 대칭축을 줄여서 어, 축이다라고 말합니다. 됐어요? 됐고요. 다음 또 어때요? 어, 세 번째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다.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다.
포물선이고, 네 번째, 이 꼭지점을 경계로, 여기가 꼭지점 x좌표가 영이죠. 그러니까 x가 이쪽, 이쪽을 범위를 뭐라고 하면 x가 영보다 큰 쪽, x가 영보다 작은 쪽이라고 표현해요. 이게 상태가 달라져요. x가 영보다 크냐, 크다이면 어때요? 음, x가 어때요? 증가할 때 y도 뭐예요? 증가하고, x가 영보다 작다이면 이 왼쪽을 말하죠. x가 영보다 작은 쪽. 이쪽 부분에서는 이렇게 감소하니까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이렇게 말해요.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그러니까 꼭지점을 경계로 그 상태가 바뀐다는 거죠. 꼭지점을 경계로 상태가 바뀐다. 상태가, 상태가 바뀝니다. 음. 상태가 바뀝니다. 이런 정도, 이 정도 알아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어, 이걸 다 정리한 다음에는 지금 이 그래프 하나 그려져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나머지 다섯 개를 더 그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그려진 거는 y는 x제곱 그리셨죠. 어, 두 번째 거는 y는 이번에 이엑스제곱을 그리는 거예요. 이건 이엑스제곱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x를 제곱한 다음에 다 이를 곱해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y는 이분의 일엑스제곱도 그리시고요. 아까처럼 이제 표를 만들어서 점을 찍어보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y는 마이너스 x제곱도 그려보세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 x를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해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붙이는 거죠. 오 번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건 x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시는 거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제곱까지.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그래프를 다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다 그려보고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따 확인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